안녕하세요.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저희들 그 기초반, 그 요거는 이제 옛날에 대학교 평생교육원이나 어, 백화점 문화센터에서 저희들이 일 년 정도 강의하는 분량이었습니다. 한 총 한 삼백 페이지 어, 정도 되는데, 요 내용 중에서 육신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페이지가 어, 여기 오십칠 페이지부터 해가지고 어, 이렇게 쭉 좀 분량이 약간 많습니다. 어, 요 구십팔 페이지까지 요 육신이 나오는데, 어, 요 부분을 도대체 이제 어떻게 공부하느냐, 어, 그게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자, 이제 사주, 자, 이게 넘어질 것 같습니다. 자, 어, 보통 이제 그래도 넘어질 것 같습니다. 아이고, 결국 떨어지네요. 자, 보통 이제 사주를, 어, 공부, 이제 음양오행, 뭐 역학이죠. 이걸 공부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완전히, 어, 고시 공부하듯이 굉장히 열심히 하는 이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원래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 보면, 어, 책을 이렇게 딱 펴보면 앞쪽에만 새까맣습니다. 뒤쪽에는 어, 안 보는 거죠. 어, 앞에만 새까맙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열심히 하다가, 어, 중간에 팍 막혀가지고 아니면 지치거나, 어, 이래가지고 이제 공부를 포기해버리는 거죠. 그게, 어, 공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역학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어, 완전히 그 머리 싸짐을 쉬고 고시 공부하듯이 그렇게 열심히 시작을 하다가, 어, 백 명 중에서 구십구 명이 대부분 다 중도에 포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뭐 이런 말 저런 말, 이제 뭐 역학은 미신이야, 역학은 뭐 통계학이야, 뭐 이렇게 이제 쭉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이제 저희들은 이제, 어, 우리한테 이제 공부를 의뢰하는 분들, 물어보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절대 열심히 공부하지 마라 그럽니다. 열심히 공부하면 반드시 실패한다. 열심히 하지 마라. 어, 그리고 건성건성 그냥 알든 모르든 넘어가라. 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싹 훑어보고, 두 번째 다시 또 처음부터 끝까지 또 한번 보고, 세 번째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라. 그렇게, 어, 처음부터 끝까지 삼백오십 시간을 다 보면 귀가 뚫리고, 두 번째 처음부터 끝까지 보게 되면 눈이 뚫리고, 세 번째 처음부터 끝까지 보게 되면 입이 뚫린다. 그러면서 서서히 몸에 체화된다. 이렇게 이제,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쉽습니까? 알든 모르든 넘어가라 그러니까 처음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는 뭐 아주 그 해방되는 그런 기분이죠. 그러니까 제 말을 듣고, 어, 제가 말한 대로 공부한 사람들은 대부분 다 성공합니다. 그래서, 어, 역학 공부는 처음에 열심히 하면, 어, 결국 어, 포기하게 되는 이제 이런 이제 현상이 막 생기게 됩니다. 근데 다른 공부 같은 경우에는 어, 하나를 알면 하나가 풀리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 할수록 실력이 늘어나니까 좋은데, 역학 공부는 앞에 거 안다고 절대 이게 풀리지 않습니다. 앞에 것도 알아야 되고 중간 것도 알아야 되고 뒤에 것도 알아야 됩니다. 어, 전체적인 개념을 다 이해를 해야만이 한 가지 문제가 풀리도록 되어 있는 어, 이런 이제 그 이렇게 한 덩어리로 된 그런 학문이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이 공부 방법에서 접근할 때 어, 무조건 처음부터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어, 함정이란, 뭐 함정이라고 표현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게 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어떤 걸 할 때, 어, 뭔 공부를 할 때 이제 아주 기초가 되는 게 있습니다. 뭐 이거만은 꼭 해야 되는 거, 그거만은 어, 여러분들이 피할 수 없는 거, 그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이 알파벳을 알아야 되죠. A, B, C, D를 알아야지 영어 공부를 하든지 말든지 하죠. 한글을 공부할 때 기역, 니은, 티끌, 리을, 그걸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하든지 말든지 합니다. 그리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이 역학 공부를 할 때는 뭐 갑을병정, 그 다음에 뭐 자축인묘, 뭐 이 글자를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어, 그런 기본이 있습니다. 이 기본은 어, 전체 개념을 이해하는 거하고 상관없이 어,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매일매일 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해가지고 몸에 체화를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역학은, 역학 공부에서 갑을병정, 뭐 무기경신, 인계, 그 다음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 글자를 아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그건 알파벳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저는 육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뒤에 이제 나와 있는 화면이 제가 육신을 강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제 이름이 임한석입니다. 임한석 생활역학, 이제 임한석 생활역학 이렇게 검색을 하면 어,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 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도 어, 요 영상이 전부 무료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이 육신은 어, 영어를 배울 때 알파벳처럼 정말 기초가 되는 그런 학문이라고, 아, 기초가 되는 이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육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포인트, 충분히 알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그냥 한번 보면 어, 이게 육신이구나. 왜? 굉장히 쉽게 적혀 있기 때문에, 쉽게 강의를 해놨기 때문에, 어, 비견이 뭐 사람이구나. 급제는 뭐 내하고 뭐 똑같은 거고 뭐 어쩌고 저쩌고, 식신상관은 내가 활동하고 어, 그 무대가 열리는 거고, 정재편재는 어, 내가 부양하고 먹이고 뭐 내가 또 장사를 하고 돈을 벌고, 관은 내가 벼슬을 하고 뭐 사람을 모시고 뭐 어쩌고, 인수편의는 나를 보살펴주고 뭐 어쩌고, 이거는 이렇게 이제 딱 고정을 지어가지고 육신을 공부하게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게 고정을 지었게 되면 여기저기에 끼울 수가 없습니다. 이 육신이라는 거는 오만 대 때마다 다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고정을 짓지 말고 어, 여기서는 요렇게, 저기서는 저렇게 뭐 그 형태에 따라 가지고 다 자꾸 변화를 하는 그런 어, 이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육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부드럽게, 그리고 또 아주 유동적으로 어, 그리고 전체적인 뜻을 포괄적으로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공부하는데, 그걸 어떻게 하는데 하는데, 저 요 책에 보면 이제 육신에 대해서 어, 제가 자세히 어, 적어놨습니다. 이거를 어, 여러분들이 소리 내어서 읽어보십시오. 어, 비견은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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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소리 내서 읽고, 겁재는 뭐 뭐 뭐 뭐 소리 내서 읽고, 그 다음에 식신은 어떻고, 상관은 어떻고, 정재는 어떻고, 편재는 어떻고, 정관은 어떻고, 정, 편관은 어떻고, 인수는 어떻고, 편인은 어떻고, 이걸 소리내서 한 열 번 정도 읽어보십시오. 그걸 열 번 정도 읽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소리가 여러분 귀에 이렇게 어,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어, 여러분 몸에 이렇게 익숙해집니다. 그러고 난 뒤에 그걸 녹음을 시켜보십시오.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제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스마트폰에 보면 녹음 기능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책을 그냥 읽는 거예요. 어, 읽고 또 그걸 또 듣습니다. 또 듣고 또 듣고 듣고 매일 어, 하루에 한 번 듣던 뭐 이틀에 한 번 듣던 매일 자꾸 듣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 목소리로 녹음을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자꾸 들어보십시오. 그래가지고 한 백 번 정도 듣고 나면 육신이 몸에 완전히 배입니다. 완전히 체화가 됩니다. 흥얼흥얼흥얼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저 군대 가가지고 어 이제 훈련 받을 때 처음에 생전 뭐 듣지도 보지도 못한 노래를 갖다가 군에서 이제 훈련소에서 배우게 됩니다. 뭐 지금은 생각도 안 납니다. <laughs> 하도 군대 갔다 온 지 오래돼가지고 어 뭐 전우의 시체를 밟고 밟아 뭐 저것도 뭐 이런 이제 군가도 있죠. 그렇게 그거 생전 이제 뭐 배우지도 않는데 군대 가가지고 매일 뭐 구보하면서 그거 또 노래 부르고 노래 부르고 이러다 보니까 뭐 그냥 툭 치면 그냥 그 군가가 나오는 것처럼 이 육신이 그렇게 몸에 배어야 됩니다. 그래서 비견에 대해서 줄줄줄줄 나와야 됩니다. 급제 줄줄줄줄 나와야 됩니다. 이 비견 겁재, 이 육신 이거는 어, 알파벳과 같은 거고 기초 이론 중에 기초 이론이기 때문에 줄줄줄줄 그냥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거를 어, 첫 번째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게 매일 공부하는, 그러니까 그것만 백 일 동안 공부하면 안 되고 다른 거는 진도 그대로 나가고 이거는 이거대로 어, 여러분들이 매일 어, 한번 또 듣고 또 듣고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콩나물 있죠. 콩나물 요렇게 이제 콩 놔두고 위에서 물 뿌리잖아요. 그러면 밑에 물이 싹 다 빠집니다. 밑에 물이 다 빠지는데 콩나물은 어떻게 됩니까? 자라죠. 똑같은 원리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이 육신에 대해서 읽고 충분히 읽고 난 뒤에 입에 옹용옹용 해가지고 이제 이 글자가 이제 어, 입에 여러분들이 익어야 돼요. 근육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줄줄줄 나와야 됩니다. 툭 치면 그냥 줄줄줄 나오는 것처럼 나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 다시 또 녹음을 하는 거예요. 녹음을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심심하면 또 듣는 겁니다. 틈만 나면 그걸 듣는 거예요. 매일 한, 하루에 한 번씩. 그렇게 한 백 번 정도 듣다 보면 이제 육신이 몸에 쫙 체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 나머지 이제 다른 거는 다른 거대로 공부를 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막 그 저 이렇게 좀 빨리 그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주가 팍팍 그러면서 이제 아 그게 그거고 요게 요거고 하면서 막 알아집니다. 근데 이 육신이라는 그런 굵직한 개념을 어 어디에 그냥 오만 데 때마다 다 사용하는 이론이에요. 이 육신은. 그걸 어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하지 않고 그걸 충분히 몸에 체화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걸 공부하게 되면 자꾸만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이거 같고 저게 그거 같고, 그리고 어 헷갈리고 혼란스러우니까 여러분 나름대로 개념을 잡아버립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고정화시켜버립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이거다라고 딱 공식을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면 사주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절대 안 풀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풀릴지 몰라도 저기서는 절대 안 풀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주는 어 이렇게 아주 그 마치 이제 그릇에 물 채우듯이 이렇게 하면 그 형체가 딱 나타나고 저렇게 하면 형체가 나타나고 이런 식으로 어디에 어 갖다 놔도 뭐 이렇게 다 통하고 변하는 어 그런 이제 역학의 원리입니다. 이 역학은 이렇게 뭐 없는 데가 없어요. 오만 데 때만 데 다 사주가 있습니다. 저는 옛날에는 이제 자동차 살 때도 자동차 그 이거 사주 보고 샀었습니다. 이제 얘가 언제 만들어졌느냐 이래가지고 이제 어 몇 년 몇 월 며칠 날 만들었던 그 사주 보고 어 이제 자동차를 살 정도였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 사주가 더러운 자동차는 아 이건 안 돼. 그거 말고 어 요날 만들어진 거 가와 이래가지고 한 달 더 기다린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도 하물며 사주팔자가 있는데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강아지, 저는 이제 옛날에 진돗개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제 진돗개 살 때도 이제 이 좋은 개들은 족보가 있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태어난 날도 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고 딱 사주 찾아가지고 사주 좋은 애를 샀었습니다. 아, 사주 좋은 애는 아니죠. 사주 좋은 진돗개를 샀었습니다. 그래서 사주가 점잖은 놈은 어, 개가 또 점잖합니다. 사주가 사나운 개는 개가 사납죠. 그래서 하물며 개도 어, 진돗개도 사주가 팔자가 있고 자동차도 사주팔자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어, 이 사주팔자의 영향을 안 받겠습니까? 뭘 영향받는데 바로 육신의 영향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신은 어, 사주를 볼 때 어디에 오만 데 때만 데 다 어, 사용하는 어, 그런 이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는 다른 공부하고 별개로 충분히 매일매일 어, 해가지고 몸에 완전히 익히는 거, 그게 굉장히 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어, 저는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말을 하는데도 사람들은 제 말을 소홀히 어, 듣죠. 그리고 어, 어느 날, 아, 이게 아니다 해가지고 어, 제 말을 그때 듣고 해보니까, 야, 쌤 말이 맞대요 라고 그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합니다. 물론 이제 육신을 사용하려고 그러면 십이운성이라는 어, 또 이게 우리가 숟가락이 육신이면 젓가락이 십이운성입니다. 이 육신과 십이운성은 서로 이제 이렇게 항상 붙어 다닙니다. 그래서 어, 제가 다음 시간에는 어, 십이운성을 어떻게 어, 공부를 하고 어떻게 또 이용하는가, 어, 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음, 오늘은 이제 일요일인데, 아, 그냥 와가지고 죽을 둥 살둥 어, 일합니다. 어, 오늘 촬영을 너무 해서 그런가 목이 어, 좀 따끔따끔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